덕수형님입니다. 오늘은 어 이제 제가 새로 아이디를 만들었던 게 있는데 이게 이제 레벨 이십이 돼가지고 이걸로 한번 배치고사를 쳐보려고 치는 걸 찍어서 보여드리려고 켰어요. 어 뭐 카드는 그냥 처음에 줬던 거? 이런 거 하나 있고 한번 배치고사 해보겠습니다. 랭크 게임 시작을 누를까 말까 누를까 말까 누를까 누를까 말까 말까 확인 확인 버튼을 누릅니다. 스파이 한번 바로 긁어보죠. 칠 테러리스트. 음 이러면은 어 어떡할까? 뭘로 나갈까요? 그냥 음 어이구 칠손이 칠손이 영매 있니? 퍼블을 당해버렸네? 자일이 육. 이게 한 사천 점수대 될 거거든요. 칠손 자경 삼 이군 오 이군. 에? 아, 팔집 공중. 아, 이 보조 퍼블을 당해버렸네. 마피아가 일 수나 있을까? 칠 진 두 개, 이군 이군이면은 팔이 마피아일 것 같은데? 팔 말 없는 거 보니까. 보내었나 이렇게. 삼 정치요 진군이라고 한 사치 지방령이 오 육손 테러리스트. 오가 그걸 수도 있겠다. 오는 일단 군인으로 그냥 해두고 팔, 구. 팔이 마피아겠다. 아니면 그냥 장, 잠수인가? 뭐지? <laughs> 뭘까? <laughs> 이것이 <laughs> 와, 시작하자 느금 말하니. 와, 저 녀석. 저거는 마피아 아니어도 죽여야 된다. 저런 애는 마피아에서 그냥 <laughs> 싹을, 싹을, 싹을 잘라야 돼요. 이, 이 개 같은 거. 아주 그냥 못된 거예요. 못된 놈. 아주 와, 와, 엄마, 와, 엄마. 저 팔 딱 봐도 마피아 같거든요. 제 생각에. 사가 칠손자경, 육이, 육이 삼노마. 음. 일단 <clears throat> 팔은 마피아일 것 같은데 아닌가? 아, 모르겠다. 와, 예언 잘하는데? <laughs> <laughs> 어메이징 하구만. 어메이징 랭크 게임. 이거는 뒤도 안 돌아보고 그냥 팔 가면 되죠. 어머, 어머, 어머. 와, 말하는 거 너무 무섭고. 오, <laughs> 새끼야. 아주, 아주 그냥, 아주 그냥 욕이 난무해버리는구만. 아, 와, 진짜. 아, 너무 재밌는걸? 이것이 마피아 사십인가? 아, 너무 재밌는데요? 오가 뭔가 팔 도둑이라는 거 보니까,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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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지 좀 마. 어머, <laughs> 왜 저래? 왜 저러는 거야? 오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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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h my god. 욕은 자체 검열하고, 팔은 아마 마피아일 것 같은데. 경찰은 뭐 딱히 누가 진경인지 하나도 모르겠거든요. 와, 육이 마비네. 육이 마피아. Hi. 님 마비죠. <laughs> 와, 정말. 어머, 어머, 그러지 마. 그러지 마. 죽어서까지 욕을 하네, 이 친구. 와, 제가 이제 모자이크 하는 방법은 모르기 때문에 왜 이가 죽지? 자일 안 하고? 실화냐? 근데 왜 칠은 바로 사 마피아 보지? 엄마, 어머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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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네는 추리를 안 하고, 그냥, 그냥 일단 누가, 누가, 누가 더 욕을 잘하냐. 욕을 잘하면 이기는 것 같은데? 어, 오져버리는구만. 개오지네? 칠은 근데 뭘 보고 자꾸 사가라는 거지? 한번 같이 읽어보죠. 실손자금 진군. 사팔 직공우정. 왜? 사 어디에 마피아 티가 나지? 사팔 맙 오 부조인. 뭐야? 뭐야? <laughs> 어. 아니, 애들이 내 생각, 제 생각에는 학교에서 한가닥 하던 애들인 것 같거든요? 용케도 건달이 없네. 어머, 어머, 어머. 왜 저래? 왜 이러는 거야? 이 친구 왜 이래? 어, 이거 딱 찍어가지고 그냥 신고하면은 그냥 바로 그거겠는데? 바로 한 다섯 명은 영정 먹겠는데? 와, 뭐지? 대체 뭐지? 칠은 군인이냐? 아, 취소면 안 돼. 안 돼, 취소면 안 돼. 삼쏴! 제발 삼쏴!
아, 바보야. 바보. 삼을 쏴야지. 바보야. <laughs> 이걸 삼을 안 쏜다고? 아, 진짜 어메이징 하구만. <laughs> 그 와중에 팔은, 팔은 진짜 예언자야. <laughs> 자투한다는데? 자투한다고? 삼은 왜 자투를 한대? 에? 아니겠지. 자투 아니겠지. 아, 그치, 그치. 그치. 삼도 설마 여기서 육투를 안 했겠냐. 역시, 역시. 와, 또 이걸 지네? 아, 정말 어메이징 하구만. 진짜, 진짜, 진짜. <laughs> 아, 너무 재밌다. <laughs> 너무 재밌구만. <laughs> 아, 이거는 리플 봐야겠다. 이거는, <laughs> 이거는 리플 봐야겠다. 아, 진짜. 아, 너무, 너무 웃기네. 아, 너무 재밌다. 아, 아, 숨 막혀. 어, 숨 넘어간다. 리플 한번 봅시다. 이런 걸 리플 볼만하지. 띠로링, 배신맛, 홀작, 자일이감, 나특감, 팔인 시경감, 팔은 건달, 자일이, 삼노마, 칠손작용, 진군, 자일이, 위군, 위군, 루돈, 이호리노, 이 확 주고 가도 됨? 이응이응, 팔 직공 좀, 시증하셈, 나랑 육 대림 먹고, 팔 뭐임? 위칸 셀게. 팔 먼저 쏴도 될 듯. 팔 가자. 삼삼삼삼 이이이이 일일일일. 아, 정치요. 아, 진군이라고 함. 영영영영영. 육선태. 팔고. 팔 잠수풀임? 팔 뭐지? 팔 가고 자살점. 사실 핵임. 응, 느금마. 물음표? 팔고. 깔깔깔깔깔. 족가세요. 뻑큐. 물음표? 아. 칠. 나 사실 핵임. 사팔 맙 오 보조임. <laughs> 사실 핵임. 사팔 맙 오 보조. 뭔 키키 뭔 소리야. 핵 키키. 그냥 팔 가고 사 자살. 개소리 처하지 마셈. 오도접 지랄함에 이 게임도 핵이 있나? 껄껄껄껄. 저 에미 뒤진년들. 어머, 오, 잠깐만, 이런 말 하면 안 돼. 오, 삼 노맙 안 이겨줌. 어뷰징들. 사팔 맙 보조. 존나 많네. 핵임 육삼 노맙 어뷰징이라니. 와, 쟤 진짜 경협줌. 잡고, 잡고죠. 팔 끝나고. 시발년 초딩 새끼. 개소리네. 경협 명태 반대요. 오늘 사팔 맙 보조. 저기, 와, 얘, 얘네는 진짜 신고해야겠다. 와, 와, 이, 와, 진짜 이거는, 이거는 욕 반, 욕 반? 찍기 반? 그냥 욕싸움인데? 그냥 약간 학교에서 볼 수 있는 그 뭐랄까, 단체로 이제 싸우기 전에 정적, 그, 야, 이 씨발 새끼야! 왜 이 씨발 새끼야! 아니, 너가 그랬잖아, 씨발 새끼야! 그냥 이러, 이러면서 싸우고 있죠? 와, 이 찬, 삼 찬, 사 찬, 오 찬, 육 찬, 칠 찬, 팔 반대. <laughs> 그 와중에 팔 반대네. 파리 마피아 팀. <laughs> 아, 너무 재밌네. 아, 오케이. 봤고요. 사 티어. 아니, 몇 판 할라 했는데, 이거는 <laughs> 더, 더 하기도 좀 무섭고, 그냥 이걸로 영상 끝내야겠다. 자, 한번 카드깡 해보겠습니다. 이제 랭크 게임을 한 판 하면 이렇게 도전자라는 컬렉션에서 사 티어 카드 카드를 하나 주거든요. 띠리링! 오, 오, 오! 유언 나쁘지 않아. 헉, 유언 good. 오, 와우. 저는 그러면 이만 여기서 덕수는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다음에 만나요. 안녕. 어.